광역시 중 최초로 인구소멸 위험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일자리를 찾아서 부산을 떠나는 청년들, 그리고 골목마다 붙은 임대 안내문, 또 그 안에서 한숨 짓는 사장님들의 절박한, 절박함이 국힘 의원들 눈에는 보이지 않나 봅니다. 지금은 지속 가능한 부산의 미래를 위해서 여야를 넘어 협력해야 할 때입니다. 시민들은 당의 유불리를 따지라고, 정략적인 줄다리기를 하라고 당신들을 그 자리에 앉힌 것이 아닙니다. 정쟁, 진정으로 부산을 위한다면 시민들의 목소리를 먼저 들어야 하고 부산이 발전할 수 있는 방향에 힘을 보태야 합니다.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은 단순한 기관 이전이 아닙니다. 이는 부산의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지역 경제를 되살릴 핵심 전략입니다. 해수부와 함께 수많은 해양 유관기관이 따라오면서 직접 고용뿐만 아니라 파생되는 수천 개의 일자리가 부산에 생겨날 것입니다. 정체된 지역 경제에 다시 숨이 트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런데도 이를 외면한다면, 당리당략에만 매달린다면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정치입니까? 부산 시민은 부산의 미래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 그런 정치인에게 부산에서 정치할 자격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그동안 재벌 대기업 중심, 수도권 중심의 경제 정책으로 서민들과 지역 경제를 외면해 왔습니다. 청년, 노동자,